아, 이거 내가 저녁 먹으려고 산 건데. Suerte. 이렇게 터미널에 있으니까 이런 막 가슴이 아픈 그런 상황을 마주하게 되는 것 같아. 내가 사실 막 그런 거에 크게 막 연민을 느끼거나 그러진 않는데 이렇게 어린 아이들이 이렇게 그런 거 보면 좀 그렇더라고. 그래서 그냥 줬어요. 나도 내 코가 석자긴 한데 뭐 저거 없어도 나는 또 사 먹을 수 있으니까. 가격이 맥주 하나에 메뉴 하나 시키니까 백오십 원, 한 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오랜만에 이런 식당다운 식당에서 먹어보는데 행주를 주길래 깜짝 놀랐네. 안에 토띠아가 있구나. 이, 이거를 아마 이거에 싸먹는 것 같아. 그 다음에 또띠아에다가 약간 요런 식으로 여기다가 또 이 매운 소스는 항상 들어가줘야 돼. 이거는 내 입맛에 별로 안 맞아. 셔. 여기는 이제 소칼로 광장. 여기가 뭐 제일 유명하대서 한번 와봤습니다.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저렇게 노숙자분들이 좀 있네. 근데 오늘 뭐 행사하나 봐. 이렇게 못 들어가게 해놨어. 사람들이 각자의 탈 것을 가지고 약간 경주를 하는 그런 느낌? 야, 이게 뭐냐? 스케이트보드 타고 사람들이 엄청 많이 지나가네. 뭐 스케이트보드 날인가? 근데 확실히 이런 길을 걸으니까 약간 스페인, 약간 유럽 이런 느낌 확 난다. 지금 술 먹으러 가려고 버스카드 사려고 했었는데 그 기다리던 어떤 행인분이 그냥 카드 주셨어. 여기 충전해서 쓰래. 자기 많다고. 이분이 주셨는데 여기서 내리래. 여기서 갈아타야 되는 거지. Muchísimas gracias.
No, no. Pero quédate hasta que lleguemos al final.
근데 버스를 타니까 길, 길이 너무 막혀가지고 그냥 걸어가는 게 걸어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서 이제 걸어가고 있어. 아, 여기도 교통체증이 장난이 아니다 진짜. 심각한 수준이야.
그리고 항상 어디를 갈 때는 용기에 물약을 사서 가야 돼. 항상 마시면서 가야 된다고. 근데 내가 들기, 내가 알기로는 멕시코가 이 걸으면서 술을 마시면 불법이래. 아, 오늘만큼은 일탈을 좀 해야겠네. 소주가 거의 팔천 원이나 하네. 아, 참이슬 프레스. 고독하게 항정살. 그다음에 화요일, 목요일은 뷔페가 있더라고. 차라리 뷔페를 드시는 걸 추천할게요. 어, 여기가 바로 나오는데 어디로 가야 되지? 좀 더 가야 되나? 엑사멘 바라고 제가 네이버에서 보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Aquí es examen?
Sí, es aquí. Eh, Shaman.
Puedo examen?
Shaman.
Puedo entrada?
Uh, just you?
Ya.
Okay.
Beber uh, solo? ¿Está bien? No problema?
Yes, it's okay.
분위기 좋은 엑사멘이라는 바에 들어왔는데 여기서 간단하게 술 한잔 또 하려고 합니다. 가끔 이렇게 돈을 좀 써줘야 돼. 이거 한번 먹어볼까? Magic of Love. 이제 클럽으로 가고 있는데 밤에 돌아다녀도 별로 안 위험하다고 느끼는 게 사람이 존나 많아 진짜. 안 위험하다는 말 취소. 여기는 좀 위험해 보인다. 근데 사람이 진짜 많아가지고, 왜냐면 여기 멕시코시티에 이천만 명이 산대. 그래가지고 막 그렇게 막 위험해 보이진 않는데, 근데 또 이렇게 무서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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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같은 누나들이 있으니까 조심하고, 어, 조심해야 돼. 밤에 혼자 걸으면서 느끼는 게 그냥 존나 당당하게 걸으면 돼.
나 혼자가 아닌 것처럼. 그러면 그러면 안전해. 음. 아, 너무 일찍 나온 것 같아. 벌써 개졸려. 어젯밤에 도착하고 잠을 못 자가지고 별로 한 다섯 시간 잤나?
Sarangueo.
Es te amo.
Sarangueo es te amo.
Sí.
Ok.
Y hola es 안녕하세요.
Ajá. Ania, aniao aseo.
안녕하세요.
안녕 상교 사랑해요.
Sí, sí.
Ok, va, va. 안녕하세요. 사랑해요.
Muy bueno. 이렇게 멕시코 클럽에서 놀아봤는데 아, 약간 중미는 내 스타일이 아닌데 남미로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지금 고민인 게 그냥 일요일날 콜롬비아로 바로 넘어갈까 생각 중이에요. 지금은 저녁으로 짬뽕 먹으러 가고 있는데 와, 비가 존나 와가지고 그냥 비를 다 쫄딱 맞았어. 여기는 메뉴가 왜 이렇게 많냐? 뭐 오삼불고기, 백숙, 짬뽕, 찌개, 떡볶이, 국수, 냉면 다 먹을 수 있구만. 아구찜, 뭐 염소, 염소전골. 신박한데? 짬뽕이 나왔는데 짬뽕에 배추가 있네. 곱빼기도 시켰는데 그냥 그냥 일반 짬뽕 정도? 진짜 한국 맛인데? 얼큰하다.
배는 부르게 하고 가야지, 먹으면.
감사합니다.
응.
자, provecho. Gracias.
밥, 밥 더 필요하면 말해요.
아, 괜찮습니다.
됐어요?
음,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꽃배기를 주문해서 이백이십 페소를 내야 되는데 재료가 없어가지고 그냥 일반 짬뽕을 먹고 이백 페소 내고 밥 한 공기를 공짜로 얻었지. 공항이 그냥 우리나라랑 좀 비슷한데? 여기 되게 좋은 공항 같은데? 와, 전혀 후지지 않아. 아주 새 건물의 느낌이야. 근데 진짜 부러운 게 이 민족 그 국가가 달라도 같은 언어로 소통한다는 게 진짜 너무 좋은 것 같다. 우리도 한중이 이렇게 하나의 언어를 썼어야 되는데. 어, esto es correcto?
Mm, Sí. Aquí, Ciudad de México.
Ciudad de México, pero no hay.
Ah, bueno, entonces Centroamérica, sí.
네.
Esta es de tu maleta, ¿ok?
Sí.
Este es tu pase de abordar. Te entrego tu pasaporte. A la izquierda ingresas, ahí está el internacional, ¿vale?
아, muchísimas gracias.
Ya sería todo.
생각보다 되게 빨리 발권이 되고 형 상당히 친절한 것 같아.
Ah, por favor.
Sí, sí. 다음에.
Muchas gracias.
응.
Muchas gracias.
Gracias.
응, Por nada.
No puedes tomar una foto, pero que salga así.
어, sí. Esto? <laughs> 지금 출입국 사무소에서 출국했는데 제가 육로로 입국했잖아요. 그래서 출입국이 좀 걸렸어요. 제 서류 막 확인해 보더니 이 항상 그 국경에서는 카드로 결제하라고 하더라고. 그 수수료 같은 걸. 그리고 영수증을 항상 보관을 해야지 다음에 또 안 낸다고 그걸 전달해 달라고 하더라고, 사람들한테. 여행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른 비행기가 우리 앞차인데 그게 연착이 됐거든? 그래서 그냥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전광판 보니까 그 게이트가 바뀌어 있는 거야. 이렇게 말도 없이 그냥 바꿔버리네. <laughs> 음, sí, sí, sí. 아니, 공항 직원들도 바뀐 걸 모르고 있네. 이러니까 씨, 제대로 못 가지. 그래도 이렇게 트립닷컴에서 게이트 바뀌었다고 알려주네. 이 사람이 왜 뜨는 거야? 이렇게 딱 연락이 와요. 집중을 하고 살아야 돼. 지금 무사히 콜롬비아에 잘 도착했는데 아, 입국 심사 줄이 생각보다 길더라고. 근데 환전하는데 엄청 오래 걸렸어. 사람들이 몰려가지고. 근데 여기 우버가 안 되나 봐. 그래서 지금 우버 기사랑 만나는 게 되게 힘드네. 어, 뭐 일 층에는 우버가 아예 못 들어오는 것 같아. Buenas.
Hola,
Este país no excepto no puedo tomar uh, un piso.
abajo.
Sí.
Porque aquí aún es ilegal.
Ah, ilegal.
No lo han legalizado, mm, pero ya lleva diez años ilegal.
음. 아하.
Funciona así porque acá hay conflicto de intereses políticos.
아하.
Entonces, eh, cuando lo pides, tienes que ir donde te indique el conductor, pero solo en el aeropuerto y en el terminal.
음, entiendo.
Sí, en, en la calle o en el hotel o donde estés, sí te recogen en el lugar.
Ah, solo aeropuerto y terminal es uh, no puedo tomar Uber. ¿Sí?
Eh, normalmente, o sea, digamos, legalmente no lo puedes tomar.
아하. Entiendo.
Sí.
Hace un poco más de calor, pero este es el frío máximo.
아, 이게 지금 보고타의 최고 추운 날이래요. 근데 딱 어떤 날이냐면 그냥 가을? 그냥 긴팔 두 개 정도 껴입으면 딱 좋은 날씨. 낮에는 좀 덥대. 아, 확실히 이 억양이 잘 들리니까 이해가 잘 되네. 쏙쏙 박히네 이게. 일 박에 오천 원짜리 가장 저렴한 호스텔에 왔습니다. 지금 새벽 새벽 세 시인데. 아, 미쳐버리겠네. 비 오는데 호스텔에 사람이 안 나오네. 오, 사람이 흔적이 보인다. 올라. Puedo check in?
¿Tiene reserva?
Sí.